하나님은 영이시다입니다. 삼위일체에 대해서 우리가 대화를 할 때 우리는 전혀 다른 세 분의 신을 설명하는 것일 수도 있고 아예 원래 한 분인데 역할만 다르다라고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성부와 성자와 성령님은 각기 다른 분이십니다. 그러나 영으로 하나이십니다. 그분 하나님은 한 영이십니다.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우리 예배하는 자도 영이어야 한다는 말입니다. 하나님과 우리가 합일이 되는, 하나가 되는 그 상태를 어떤 예배의 상태라고 표현한 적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영이신 하나님을 우리가 경배한다라고 하면 우리가 성령을 받아서 하나님과 하나가 되는 상태, 이 예배가 우리 앞에 이루어질 거라는 것입니다. 막연한 어떤 신에게 연약한 인간으로서 제사를 드리고 예배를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한 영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삼위의 하나님이 한 영으로 계시는 것 자체가 영광이요, 영화요, 그 자체가 예배였습니다. 아무 예배자가 없었을 때도 그분은 스스로 영광 받으셨고 예배 받으셨습니다. 그러나 그분은 사람을 지으셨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에게 흙에 생기를 불어넣어서 생영이 되게 했습니다. 사람을 영이 되게 했습니다. 하나님과 하나가 될 수 있게 만들어 놓았습니다. 하나님과 사랑을 나누게 해놨습니다. 하나님을 알아볼 수 있게 해놓으셨습니다. 하나님과 교제가 가능하도록 지으셨습니다. 그래서 에덴에선 아담이 특별하게 하나님 앞에 예배의 행위를 하지 않는다 할지라도 그냥 에덴의 그 존재 자체가 하나님 앞에 예배였습니다. 마치 성삼위 하나님이 한 영으로 계시는 것 자체가 영광이요 영화요 예배였던 것처럼 말입니다. 처음 아담에게 생영으로 살아있는 영으로 하나님을 예배했던 그 시대가 이제 우리에게 도래할 것이라고 예슈아께서 우물가 여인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왜냐하면 우리에게 다시 성령을 부으셔서 처음 예배자 아담처럼 우리를 회복시키실 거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14장 17절에 보면 예슈아께서 우리에게 보내실 성령님을 소개하고 계시는 부분입니다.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그를 능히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시며 또 너희 속에 계시겠음이라. 20절에 그래서 그날에는 내가 아버지 안에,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는 것을 너희가 알리라. 진리의 영을 우리 가운데 보내시면 진리의 영에게 아무 관심도 없었던 사람들은 알 수도 없는 일이지만 참된 예배자를 꿈꾸고 하나님을 예배하길 원했던 사람들에게는 그것을 보이셔서 우리 가운데 거하게 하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날에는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하나님이 예슈아 안에, 예슈아가 내 안에, 내가 예슈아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이렇게 사람이 아버지와 하나가 되는 이 예배의 순간이 우리 가운데 도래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알고 하나님 아버지의 생각을 헤아리고 그리고 하나님을 공감하고 하나님이 꿈꾸시는 것을 함께 꿈꾸며 하나님 나라를 도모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공감이라고 하는 말만큼이나 하나님을 예배한다는 더 좋은 표현은 또 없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과 하나 되어 하나님과 똑같은 동일한 그런 시각, 그런 생각, 그런 느낌을 갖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영이십니다. 그래서 예배하는 자가 영으로 예배해야 합니다. 또 하나는 우리가 진리로 예배한다라고 말했는데 요한복음 17장 17절에도 보면 하나님의 말씀은 진리니이다. 또 요한복음 다른 쪽에서는 예수님께서 직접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길이요 진리라 라고 말했습니다. 하나님이 이 계획하시는 것을 나도 꿈꾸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을 내가 인정하고 하나님이 구별해 놓은 것을 나도 구별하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아니라고 하는 것은 나도 아니라고 하고 하나님께서 하시겠다고 하는 것은 내가 동역자가 되어서 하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분을 공감하는 것입니다. 영으로 그분과 하나 되어 그분의 말씀을, 그 진리를 내가 다시 공감하는 것이 우리가 이 땅에서 드릴 예배입니다. 영으로 하나님과 하나 되고 그분의 진리, 그분의 말씀으로 그분께 공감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땅에 예슈아는 예배자로 사셨고 우리의 예배의 본보기로 사셨습니다. 예슈아께서는 어떻게 말씀하셨냐면 아버지와 나는 하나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물론 그런 표현 때문에 유대인들이 굉장히 미워했지만 말입니다. 나와 아버지는 하나니라. 어떻게 하늘에 계신 영이신 아버지와 땅에 있는 육체를 가진 자가 하나일 수 있었을까요? 그것은 영으로서 가능했습니다. 왜냐하면 그 아들에게 하나님의 영을 부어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 예슈아께서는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내가 하는 말은 내 말이 아니라 나를 보내신 아버지의 말씀이라. 나는 내 뜻을 행하려 하려고 말하는 것이 아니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셔 그분의 일을 하신다라고 계속 말씀하십니다. 예슈아는 진리로 예배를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영으로 아버지와 하나가 되었고 그리고 진리로 그 말씀으로 아버지와 공감하고 계십니다. 근데 또 하나 있습니다. 예슈아는 우리 인간을 체휼하셨습니다. 우리 사람을 공감하셨습니다. 사람과 하나가 되셨습니다. 우리 사람과 얼마나 하나가 되셨냐면 하나님이 예슈아를 죽이실 수 있을 만큼 우리 죄를 완전히 승계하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하나님이 죽이실 수 있을 만큼 우리와 하나가 되셨고 우리의 연약함을 체휼하신 분이십니다. 저는 예슈아의 이 예배의 세 면을 봤습니다. 하나는 성령으로 아버지와 하나가 되셨고, 그리고 아버지의 모든 진리의 말씀이 예슈아의 비전이 되셨고, 그리고 사람과 하나가 되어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예배의 본을 보이신 예슈아처럼 그러면 우리는 이 땅에서 어떻게 예배를 해야 하는가? 그것은 지금 말씀하셨던 그 예배의 표상입니다. 우리는 성령을 우리 가운데 보내셨고 우리는 이 성령으로 아버지와 한 영이 되어 아버지를 공감하는 것입니다. 그래 아버지께서 아파하시는 것을 나도 아파하고 아버지의 소원은 또 나의 소원이 되고 아버지께서 구별해 놓고 인정하시는 건 나도 구별하고 인정하는. 그래서 우리는 이 하나님의 말씀, 이 진리, 이것이 우리의 예배의 통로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아버지와 한 영이 되어 아버지의 말씀을 가지고 아버지를 예배하는 것입니다. 예슈아께서 본을 보이셨던 또 하나처럼 그리고 우리는 이 땅에 있는 사람들을 공감하는 것입니다. 기뻐하는 사람과 함께 기뻐하고 아파하는 사람과 함께 아파하고 고통에 있는 사람들 속에서 함께 고통하는 것.
그것이 또한 이 땅에서 우리가 드려야 될 예배입니다. 공감이라고 하는 것은 당사자들과 멀리 떨어져서 그들을 이해하는 정도가 아니라 그들과 하나가 되어 함께 그들의 아픔이 곧 내 아픔이 되는 것입니다. 마치 하나님과 내가 하나가 되어 하나님의 뜻이 내 뜻이 되고 하나님의 나라가 내가 추구하는 나라가 되는 것처럼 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사람을 사랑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 나라의 법이듯이 이것이 또한 예배의 또 다른 면이 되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